요즘 날씨가 너무 건조하죠? 각질이 장난 아닌데요. 각질 제거하고 피부 강도 채우는 삼십 초 따꼼 새 피부 빨간 필링 추천드려요. 일 차 세안 후 물기가 없는 얼굴에 도톰히 발라주면 따꼼따꼼한 느낌이 있는데요. 뭔가 쫀쫀하네요. 삼십 초 방치 후에 미온수로 씻으면 돼요. 각질 모공 스케일링을 도와줄 수 있는 아하, 바하, 파하, 라하 성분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 압도적 함량으로 애씨드 성분이 결 케어를 도와줄 수 있고요. 마스크 팩을 해도 더 잘 먹고요. 화잘먹 꿀먹 피부 완성! 피부에 흡수가 잘 되도록 판테놀 성분이 더해져서 스킨케어, 메이크업, boosting까지 도와주고요. 비타민 비 십이 성분이 매끈한 광채, cool tone care까지 도와줄 수 있어요. 이 빛나는 광채 어쩔? 주 일, 이 회 간격을 두고 쓰면 좋고요. 요새 건조하고 거칠었던 피부가 매끈하게 광채가 올라와서 대만족이에요. 홈 케어 이걸로 해보세요.